사실상 internal 그 타이머가 있었죠. 아, 이게 평화도가 올라갈 때까지 이 게임을 못 깨네. 근데 이 평화도는 시간이 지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아, 어쩔 수가 없네. 아, 기다려야 되는구나. 그래요. 천천히 합시다. 저수조 하나면 되죠. 어마어마합니다. 자, 얘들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세 가지 식량? 과일을, 잠깐만, 나 바본가? 과일을 보관하라고 안 했으니까 안 팔잖아, 이 바보야. 채소를 수입을 하긴 했었구나. 채소도 수입을 할까? 아니야, 괜찮아요. 이대로 갑시다. 지금 소형 텐트가 막 지어졌는데 오십육까지 <laughs> 떨어졌네요. 어, 빨리 올립시다. 빨리빨리 올립시다. 빨리 들어오세요, 사람들. 좀 속도 좀 올릴게요. 아, 속도 좀 올릴게요, 이제. 어, 너무 느리다. 아, 그리고 어, 우리는 우리 마르스 신을 위해서 계속 대형 축제 열어줄 거고요. 신전도 더 짓자. 일, 이, 삼, 사, 오. 신전. 오케이. 오, 이쁘게 크죠? 이 대 이로. 오, 아, 아쉽습니다. 대형 축제 invasion imminent 일 년 후에 온다는 뜻이겠죠? 자, 저장해주고요. 자, 절도. 왜? 왜, 왜 절도야? 어디서? 왜? 네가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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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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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불, 뭐가 불만이야? 자, 선창 짓습니다. 선창 미리 지어놨어야 되는데 조선소에서 자, 배를 두 배로 빨리 조선소, 어, 우리 조선 사람이 부흥을 하고 있죠. 자, 빨리 빨리 지어. Invasion imminent. 야, 영 퍼센트로 떨어졌다. <laughs> 야, 올라갔다. 너무 멋진데? 번영도 구십이까지 올라갔어요. 이 텐트들인데도 불구하고 얘들만으로도 구십이까지 올렸어, 번영도를. 미쳤다. 와, 너무 좋다. 좋아요. 좋아. 얘들 왜 이래? 뭐가 문제야? 목욕탕 이용하고 싶어? 그것 때문에 이런 건 아닐 텐데. 니네들 왜 그래? 아니, 잠깐만요. 이거 목욕탕 지어주기 전에 어, 독이 안 돼. 어, 잠깐만. 이미 독일을 분배를 하고 있네요, 근데? 헐. 그래? <laughs> 분배를 이미 하고 있었네요, 여기. 아, 여기 사람 더 들어오면 여기 식량이 좀 부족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선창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좀 불안하죠? 야, 다 올라왔다. 아, 이거 좀 안 이쁘다. <laughs> 이거 지그재그 이거 뭐야. 아, 저 별론데, 이거? <laughs> 이렇게라도, 어. 자, 극단. 아, 극단. 그렇네. 극단도 안 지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는 것이죠. 중형 저택까지. 미쳤는데, 이거? 어, 이렇게 술, 술 풀려도 되는 거예요? 나 엄청 <laughs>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이 게임. 자, 식량 분배 시작. 빨리 올려. 빨리빨리 올려요. 인구 빨리 모읍시다. 우리 사람 얼마 들어올 수 있어? 지금 칠천 명. 얘네들 다 올리면은 팔천 명. 마지막 천 명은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그냥 구천 명 모아요. 됐어. 아, 자, 잡았죠. 치안대원들이 잘 잡았어요. 어, 어, 아니 좀 인내심을 가지세요. 인내심을 올리고 있잖아 내가. 어, 인내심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거 조선소 없애고 여기다 선창 지었습니다. 자, 포럼. 어, 바로 <laughs> 자, 세금 뜯어야겠죠? 어, 세금. 자, 이제 꿀 빨고 있었죠? 세금 없이. 어, 자, 세금, 세금. 자, 포럼 있죠, 다들? 오케이. 자, 열. 중형저택. 좋아요. 자, 제게는 뭐가 있죠? 돈이 있습니다. 돈을 뿌립니다. 자, <laughs> 야, 어, 이런데도 지금 불만이 많아요. 이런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바로 잡아야 돼요. 어, 자꾸 내 포럼을 털잖아, 자꾸. 어, 잠깐만요. 여기다가 극장, 학교, 끝. 예, 소형카사까지 올립니다. 아, 여기다가 목욕탕도 지어줄게요. 어. 자, 소형카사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자, 번영도 빨리빨리 올립시다. 쭉쭉. 응? 백이야, 백. 번영도 백이야. 뭐야 이거? 칠천팔백 명. 자, 소형카사까지 다 올라가면 몇 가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근데 이거 하나 더 지어야 되겠는데, 블럭을? 하나 더 지어도 되죠, 사실. 이거 너무 지금 잘 돼가지고. 자, 투창병 다섯 부대, 기, 군단병 한 부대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계속 올 애들한테. 대형 축제 또. 자, 여기다 탑 같은 거 더 지어주고요. 두 개 더. 음, 누가 자꾸 죽는 소리가 나는데 얘는 뭐야? 어허, 자, 우리는 공포정치를 가동시킵시다. 자, 여기다가 공원 가서 오벨리스크 같은 거 뒤에다가 지어가지고요. 얼마나 위대한 도시에서 사는지를 계속, 어, 계속 알려줘야 돼. 아직 계속 되새겨줘야 돼요. 어, 우리가 이렇게 멋진 도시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자, 갑시다. kiting 열심히 하러 갑시다. 자, 군단병도 앞으로 나와주고요. 속도가 워낙 느리기 때문에. Let's get it. 어서와. 어서와. 자, 자, 좀 많이 왔어요. 어, 좀 많이 왔어. 잠깐만. 야, 좀 많이 왔다. 그치. 오케이. 마이너스 오죠, 지금. 근데 이거 군, 어, 이러면 안 되죠. 군사를 당분간 올려요. 어, 윗순위로. 자, 이거 솔직히 다섯 부대를 kiting 할 거면은 할 수는 있는데 너무 시간 오래 걸리거든요. 적당히 좀 맞아주면서 어, 적당히 할게요. 그냥.
어, 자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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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오네 근데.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그치, 위로도 와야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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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로와. 종대 일로와. 그치, 도망가죠. 쟤 벌써 퇴각하죠. 자, 뭘 달라 그랬죠? 아, 지금 마레시 정령까지. 어, 지금 퇴, 포도주를 달라 그랬어요. 어, 망할. 안 되는데 포도주. 잠깐만. 포도주를 그러면요, 당분간 그 우리 수출을, 아씨 그렇네요. 일단 비축을 합시다. 일단 비축을 합시다. 이제 포도주 사실 만들 수 있는데 최대치로 만들고 있긴 하거든요 여기. 어, 아 잠깐만. 근데 나중에 무기 막 백 포대 달라 그런다면서요. 성벽을 아예 크게 만들어서 막아버리는 건 비효율적인가요? 네, 비효율적입니다. <clears throat> 성벽을 넘어가지고는 이 그 투창병들이 창을 못 던지거든요. 그래서 자, 일로 오세요. 근데 팔리세이드를 지으면은 괜찮을 수도 있어요. 사실 코끼리 앞에서는 그 팔리세이드 같은 거는 금방 부서지기 때문에. 일로 와. 아, 코끼리밖에 안 남았어요. 주타이쿤이죠. 자, 이제 돌아갑니다. 어, 끝났어. 요새로 복귀. 야, 좋아요. 자, 일단은 나중에 무기랑 포도주 같은 거 막 백 포대씩 달라 그러면 굉장히 곤란해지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육, 이거 뭐야? 로마가 왜 여기 있냐? <laughs> 로마가 여기에 있죠. 어, 잘못됐죠. 자, 일단은 톨레툼 그 포도를 파는 육상 무역로랑 하나 더 개통해가지고요. 메디올라눔 삼천 원? 아, 까짓 거 뭐 무역로 개통합니다. 어, 뭐 어때? 잠깐만, 근데 근데 육로 맞지? 육로 맞죠? 근데 이거 어, 체크를 안 했어. 잠깐만, 메, 이거 육로 맞죠? 어떡하지? 육로 맞겠죠? 체크를 안 했는데? 어, 맞겠지? 어, 여기다가 그 블럭 하나 더 만들어 줍시다. 메디올라눔 해상이에요? 아, 젠장. 돈 버렸죠? 어... 아, 자, 포도 파는 애 없나? 육로에서? 아, 에페수스 얘도 해상이고 얘도 해상이고. 아, 포도를 파는 애가 없네요. 얘는 톨레툼은 왜 한가운데 있는데 왜 해상무역로야 얘는? 이해가 가질 않네요 도대체가. 마실리아. 아, 포도는 무조건 배로 오네. 아, 그래요. 그럼 됐어. 그냥 해. 없네요. 그냥 그냥 해 그냥. 그러면 비축해요 그냥. 근데 이거 이거 마흔 포대니까 잠깐만. 그러면은 더 있어야 되잖아. 비축. 아씨, 더 있어야 되잖아. 포도주 보관 가능. 아, 이거 부, 이거 불안한데? 근데 사실 이 가구, 아, 가구도 부족하고, 아, 뭔가 좀 뭔가 좀 부족 부족해요, 그죠? 잠깐만, stop storing 이거 끄고 비축 좀 끄고요. 그 그냥 이 수출을 끕시다. 얘 사용할 수는 있게 계속. 이거 얘네들 다 떨어지면은 진짜 안 돼요. 어. 자, 공포 정치가 지금 나름 효과적이었죠? 어. <laughs> 사라졌죠, 범죄자들. 어, 좋아요. 아, 근데 저거 딱 맞네, 실업률이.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인구가 몇 명 들어올 수 있냐? 칠천구백 명. 그래서 블럭을 하나 더 지어줘야 돼요. 그죠? 하나 더 지읍시다. 자, <clears throat> 이쪽으로 열여덟 칸, 열여덟 칸, 그리고 치안 기술 진료소, 그리고 여기는 물을 여기서 갖고 와. 그냥 이렇게 갖고 와요. 이렇게 갖고 와요. 그래서 선창을 더 짓지 말고 그냥 이렇게 놔둬요. 어, 사람 더 들어올 때까지 놔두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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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어렵게 했지? 어, 이렇게 해요. 자, 이 정도 해주고요. 어, 이거를 이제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도시 저장. 왜 이렇게 느리냐 근데? 어, 열일곱 분 갑자기 막 늘고 있죠? 오케이. 이거를 자, 식량이 넘쳐나고 있어요. 어, 선창 더 지으면 되는데 사람 들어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어, 너무 멀어 근데 이것 봐. <laughs> 대륙 횡단이야 진짜. 이거 어느 세월에 와. 괜찮아요. 우리에겐 시간이 많습니다. 우리는 평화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지지도도 올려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까먹고 있었죠. 자, 지지도 올리고요. 어... 좀, 아, 잠깐만. 좀 올릴까? 우리 올립시다. 이거 황제의 봉급으로 잠시 동안 횡령을 합시다. 한 두 달만 횡령하면 되거든요. 해마다. 자, 사월이 되면 우리 다시 봉급을 낮출 거예요. 제로로. 어, 여기 있는 거 싹 지워주고요. 치안소. 그리고 어, 선창은 그냥 여기다 더 짓자. 그냥 지어서 손해볼 거 없죠. 음. 자, 여기는 이렇게 블럭으로 막, 막아주고 이쪽도 끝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공구창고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단 말이죠. 여기다 하나 더 지어줘. 미쳤죠? 됐어요. 됐어. 빨리 들어와 이제. 어, 포도주. 아, 빨리 빨리 만들어. 우리 포도 지금 얼마 정도 수입을 하고 있죠? 야, 늘려. 아, 자, 지금 이제 삼월이 됐고요. 자, 백삼십이 원 적축액. 어, 백 원만 더 받읍시다 우리. 근데 사실 이게 공급, 이게 횡령이라는 게 내가 내 도, 제 도시에서 만들어낸 돈을 가져가는 거니까 아, 횡령이 맞긴 하구나. 아. 근데 황제가 그렇게 분노할 이유는 없지 않을까요? 어차피 내 도시에서 번 돈으로 다시 내 도시에다가 기부를 하는 건 아닌가? 어, 이게 딱히 분노할 이유를 모르겠네요. 굳이 황제가 어, 내가 이 봉급을 높게 받는다는 거에 대해서 분노할 이유가 어, 좀 수치스러울 수는 있겠죠. 황제 봉급을 받는다는 거는 이제 나랑 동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니까 내가. 아, 아직 사치르 선물 줄 수가 없죠. 이 개월밖에 안 지났으니까. 어, 일 년 지나면은 줄게요. 어, 사람들 들어옵니다. 이거 뭐냐 이거. 듬성듬성 진짜. 이거 뭐야? 뭐한 짓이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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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느낌인 줄 아세요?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지하철 빈 빈칸 들어갔 들어가면은 막 듬성듬성 앉잖아요. 옹기종기 안 붙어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좀 이쁘게 좀 앉지. 그러니까 먼저 이게 먼저 왔다고 이게 계속 혼자 앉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언젠가는 강남역에 도착하면은 다 빼곡히 채워진단 말이야. 의미가 없는 짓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이 대 이로 이쁘게 크면 될 것을 그냥 그거 어? 이제 몇 한두 달 동안 <laughs> 지 혼자서 어, 편하게 살겠다고 지금 이러는 거 아닙니까 지금. 어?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안 돼요 이거. 이 대 이로 커야지. 잘 크네 그래도. 자, 다 잘 컸죠? 자, 아예 다는 아니지만 대충 잘 컸어요. 자, 분수대 하나, 둘, 원, 투, 쓰리 해줍니다. 오케이. 저장 한번 더 해주고요. 자, enemies closing. 근데 이거 어, 적군은 딱히 기-, 그게 안 되죠. 여기다 혹시 모르니까 어, 성벽을 좀 더 쳐줍시다. 이렇게 이렇게 우리 주민들의 이제 그 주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심적으로 어, 실제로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해주고요. 포도주 거의 다 모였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확실히 이게 포도주를 지금 수출 안 하고 있으니까 돈이 떨어지고 있긴 하네요. 지금 만 단위에서 많이 떨어졌네. 자, 시장을 지어줍시다. 시장 하나. <clears throat> 미쳤어 미쳤어. 야, 야 이거 지금 텐트들인데도 번영도가 백이네요. 깼네 이거. 깼다. 와, 정말 오랜만에 커스텀 시나리오를 깬 것 같습니다. 이거 뭐냐? 지울게요. 너무 빨리 벌써 자축하면 안 되는 건가? 혹시 몰라요. 또 뒤통수 어떻게 후려칠지 맵 제작자가. 자, 극장, 학교 지어줄게요. 좀 속도 좀 올립시다 이제. 어, 좀, 좀 빨리 플레이합시다. 성벽 같은 거 그냥 계속 좀, 좀 지어주고. 방금 뭐 했어요? 제국으로 발송 준비 끝났습니다. 아, 좋아요. 황제 보내주고요. 우리 다시 포도주를 팝시다. 오케이. 자, 철광도 우리 좀 더 많이 삽시다. 철. 철도 많이 사고 점토도 많이 사고. 와, 너무 좋다 진짜. 마르스의 축복 감사합니다. 잘 받을게요. 자, 다시 축, 다시 <laughs> 계속 받아놔. 쟁겨놔. 어, 자, 선물 발송 아직 아니 있고요. 주역장, 아, 그치. 오, 구천백 명 됐어요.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이거. 맵. <laughs> 아, 근데 이거 맵을 너무 크게 만들어 놓고 인구를 구천 명만 모으라고 하니까 좀, 좀, 좀 너무 쉽다. <laughs> 근데 이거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되잖아요. 이거 평화도 올릴 때까지. 자, invasion imminent. 갑자기 막 코끼리 부대 막, 막 이십 부대 쳐들어온 건 아니겠지? 이러다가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새를, 우리 요새와 작업을 합시다. 야, 이, 지, 잠깐만. <laughs> 우리 실업률 왜 이렇게 높아? 잠깐만요. 요새와 작업을 할 거예요. 오, 이거, 오, 이거 아니죠. 어, 너무 어글리하죠. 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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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watchtower 같은 거를 이제 회전시켜주면서 어, 다양한 watchtower의 뭐 형상들이 이제 있죠. 이렇게 막 요새화 시켜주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막 치안소 같은 거 지어주고, 어, 기술자도 지어주고요. <laughs> 갑자기 황제가 무식, 무기 구십구 개? 근데 그거 그 무기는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안 쓰기 때문에. 어, 무기는 언제든지 비축해 줄 수 있어요. 어, 그거는 딱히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위협, 가장 위협적인 거는 이거 식량. <gasps> 식량 달라 할 수 있겠다. 어, 그거 합시다. 우리 비상식량 창고 만듭시다. 비상식, 비상, 비상식량 창고. 왜 이렇게 말이 안, 안 나오냐? 자, 비상식량 창고 여기다가 피시 특수명령 보관 가능. 특수명령 보관 가능. 아, 잠깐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죠. Copy paste 세팅 카피 됐죠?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선창 선창 하나 둘 셋 네 개면은 이거 금방 모으겠죠? 그래, 비상식량을 만드는 거야. 근데 여기도 비상식량 되게 많다. <laughs> 식량 비축 어 굉장히 높아요, 비축률이. 좋아요. 자, 이 가구랑 기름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아무리 많이 만들어도 따로 블럭을 만들지 않는 한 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야, 진짜 없어 보인다. <laughs> 진짜 없어 보인다 이거. 잠깐만요. 중간중간에 탑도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탑 같은 거 지어줘요. 음? 이렇게. 오, 비상식량 창고 불탈 뻔했죠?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laughs> 아, 되게 바삭한 고기가 될 뻔했네요. 자, 자, 이거에 사실 도움이 될지는 어, 모르겠어요. 아, 도움이 안 되죠. 도움이 될지 안 될지가 아니라 안 됩니다, 도움이. 근데 그냥 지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맹수우리도 짓고요. 어, 아레나 같은 것도 지어줘요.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거를 이제 막 이게 철책 막 이렇게 두르는 거야. 이렇게 또 이렇게 이중으로 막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뭔가 뭔가 막 뭔가 있어 보이죠, 막. 어, 뭔지 모르겠지만 어, 뭔가 생기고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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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어, 후덜덜하죠 진짜. 어, 어마어마한데? <laughs> 진짜 그지 같다. 근데 진짜 없어 보인다. 요, 그, 그, 그 요, 요새 꾸미기 건물 같은 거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죠? 이 watchtower가 괜찮긴 한데 아, 좀 뭔가 되게 비실비실해 보여요. 뭔가 좀 조금 더 뭔가 연결시켜가지고 지을 수 있는 뭔가 있었으면 좋겠어. 천막 같은 거라든지. 그죠? 뭐 텐트 같은 거, 천막 같은 거 그런 건물 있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아쉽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성벽 같은 것도 자, invasion imminent. 야, 이 정도면은, 야, 이거는 이거 못 뚫지 이거는. 평화도만 올라가면은 이건 뭐 지지도. 아, 그래, 지지도. 잠깐만, 선물 안 준 지 오래됐네요. 아, 이거 자꾸 까먹, 이걸 까먹으면 안 돼요. 이거 지지도 올리는 게 제일 오래 걸려 시간이. 자, 우리 다시 횡령을 시작합시다. 황제 봉급. 보니까 눈치를 못 챈 것 같죠? 어, 눈치 못 챘네요. 어, 횡령해도 눈치 못 채네. 오, 이거 뭐야? 아, 거짓말하지 마. 어, 왜, 왜 퇴화했지 갑자기? 두 종류의 식량? 어, 우리 잠깐만요. 이거 그 얘들 뭐야? 왜 갑자기 왜 피시는 또 왜 바닥이 났어? 왜, 왜, 왜 잠깐 갑자기 개판이 <laughs> 갑자기 개판이 됐지? 잠시만요. 어, 문화도 <laughs> 십팔, 문화도가 낮은 거는 이제 어, 그 문화적이지가 않기 때문이죠. 자, 이거 아, 갖고 와. 야, 갖고 와. <laughs> 식량 입수하고요. 잠깐만요. 왜 이래 니네들? 잠깐만, 이거 있는 대로 그냥 인정사정 없이 그냥 막 수입하라 그래요. 과일이고 채소고 뭐고 그냥 막 수입해. 막 갖고 와, 그냥 막 갖고 와. 어? 제발. 제발. 어, 그냥 막 수입해. 그냥, 그냥 막 수입해요. 이거 맞고. Oh my god, 이러면 안 돼. 잠깐, 어, 지금 요즘 얘네들한테서 거둔 세금이 얼마일까요? 구십사. 나쁘지 않아요. 어, 식량 수입 max로 해야겠네요, 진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 근데 이거 사실 팔천구백 명, 아, 떨어졌어. 팔천구백 명으로. 괜찮아요. 다시 올라가면 될 거고. 얼마야 지금? 지지도. 아예 구십오. 어, 그래도 번영도 그래도 구십오예요. 번영도. 어, 괜찮아요. 자, 황제 봉급에서 낮춥니다. 다시 시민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자, 시민으로 올라, 아, 막 황제로 올라갔다 시민으로 내려갔다가 너무 좋죠. 어, 자유자재로 이렇게 봉급을 조, 조율할 수 있는 어, 그런 스킬이 있어야 돼요. 자, 이거를 집을 한 채만 더 지읍시다. 여기다가. 자, 뒤에다가 중형 석상 지어주고요. 너무 좋고요. 자, 저장해주고요. 어, 오케이. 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수치들이 올라가고 있어. 지지도 올립시다. 이제 빨리빨리. 빨리 시간 좀 게임 속도 올리고요. 자, 어디서 올까요? 적군이 과연. 여기로 오면 너무, 어, 자, 저 왔습니다. 적부대 공격. 어, 아이씨. 잠깐만. 아, 여기다가 신나게 지어놓고 여기서 오면 어떡해. 아, 나 여기다 지었는데. <laughs> 저희가 주인공인데. 아, 어떡하지? 여기, 여기 밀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아, 여기 아무도 안 지었는데. 아, 어, 지금이라도 지어요. 지금이라도 지어요. 나는 돈이 많다. 나에겐 돈이 많다. 저에겐 돈이 많습니다. 자, 여기다가 성문도 지어주고요. 성문이 은근 세더라고요. 어, 은근 안 부서져요. 이거. <laughs> 성문 되게 세더라고요. 끈질긴 친구입니다. 자, 지어주고요. 탑. 탑.
자, 이렇게 해주고요. 와, 다 온다. 몰려온다. 야, 니네들이 아무리 봐도, 야, 저, 저 마르스 정령까지 있어요. 어, 대형 축제 한번 더 열어주고요. 와, 진짜 전쟁을 하는 도중에 축제를 여는 이 패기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군단병을 일단 뒤쪽으로 와줍시다. 어, 뒤쪽으로 대기. 야, 근데 빨리 온다 얘들. 잠깐만. 어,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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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기, 대기, 대기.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 대기, 대기. 그치, 그치. 쏴, 쏴, 쏴. 자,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오케이. 어그로를 끌었어요. 어, 위쪽으로 옵니다. 우리 요새로, 요새로 끌어당겨요. 그치, 그치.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얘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왔어? 이건 아니지. 뭐야, 이거. 숫자 뭐야. 아, 이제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정도 할 수 있어요. 어. 자, 마르스 신의 정령. 어, 어디, 어, 어, 아, 예, 아. 아니, 내가 지금 죽이고 있던 군단 죽이면 어떡해. 얼마 안 죽었잖아. 아, 꿀만 빨고 갔네요. 자, 어, 자, 군단병을 이제 앞에다가 내세우고 이제 투창병 뒤에서 그냥 막 갈기면 돼요. <laughs> 일로와, 일로와. 그치. 야, 사지로 들어가고 있죠, 스스로. 어. 자, 사관학교에서 훈련받은 군단병 앞에다 내세우고 뒤에서 지금 <laughs> 와, 비처럼 쏟아지는 창들. 어, 이거는 이건 쉽지 않아요. 어, 이거 쉽지 않았지. 그치, 쉽지 않지 이거. 와, 녹는다, 녹아. 버터 군단. 야, 아, 뒤에서 근데 뒤에서 온다, 뒤에서. 자, 뒤에서 빼, 빠, 빠지고. 뒤에서 빠져. 그치. 야, 군단병 여태까지 한 명 죽었어요. 어, 카르타고. 아, 이 정도면은 수치스럽죠, 사실. 아, 그대로. 아, 맛도 보고 그냥 그냥 갑니다. 이제 코끼리는. 아니야? 안 가? 아, 가 빨리. 왜 왜 안 가? 아, 아, 코끼리. 잠깐만. 뒤로 빠져. 어, 안돼 안돼. 어, 한 마리 잡았고요. 어, 그치, 두 마리 잡았고요. 어, 앞으로 와. 그치. 어, 군단병들. <laughs> 어, 군단병. 야, 딱 절반 나가 떨어졌네요, 군단병. 나이스. 자, 아, 요새 얼신 근처에 얼씬도 못했네요. 아, 이 정도로. 야, 투창병이 <laughs> 진짜 강하다. 떼거지로 모여있으니까 투창병 진짜. 이 진짜 이게 군단병 딱 하나 놓고 그 딱 맞고 애들을 뒤에서 진짜 투창병이 창 던지면은 그냥 녹아요, 애들이. 적군이 그냥 녹아내렸죠. 자, 우리 빨리 인구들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오니? 자, 팔천구백오십육 명.
빨리 와라. 자, 여유 공간 육십삼. 야, 근데 이게, 자, 이게 시저 쓰리의 문제점이 뭐냐면, 자, 또 다른 문제점. 자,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게 한 명씩밖에 안 들어와요. 아, 네 명씩 정도밖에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한 가구씩밖에 안 들어와요. 한 집마다. 이게 어 그냥 보내줄게요. 이게 그 아우구스투스에서 패치가 된지 모르겠는데 이게 얘가 육십, 이게 육십 명 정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육십 명이 한 번에 들어온 게 아니라 네 명씩 들어와가지고 들어오면은 또 네 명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네 명 들어오고 들어가면 또 네 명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요. 순차적으로. 그래서 반평생 걸립니다. 이거 채우는데. 그래가지고 이런 애들이 한번 그 퇴화하면은 이 인구를 다시 모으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laughs> 너무 어려워. 너무 오래 걸려 시간이. 자, 지지도 육십육. 자, 지금 사, 선물 보낼 때가 됐나요? 아직 안 됐죠? 어, 진짜 찔끔찔끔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게 조금 제 어, 사소한 불평, 불만, 어, 그것 좀 패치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여유 공간 있으면 좀 열 명씩은 들어와도 되잖아. 막 그러니까 한 번에 육십 명이 들어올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한 열 명씩은 들어와도 되잖아요. 인간적으로. 어? 네 명씩만 들어올 필요는 없잖아. 이거 뭐야 이거 얘들. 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응? 식량이 부족해. 식량이 부족해요. 제 생각에는요, 이거 이거 좀 실수했거든요. 얘네들 여기다 선창 지어가지고 안 그래도 사람들 많이 남아도니까 여기다 선창 더 지어가지고요. 얘네들 따로 그 곡물창고 지어줍시다. 여기다가. 인정? 곡물창고 보관 가능. 여기다가도 짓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길 이어주고요. 어, 굉장히, 굉장히 흉측하지만 어, 어쩔 수 없어요. 여기도 식량 모으면 이제 여기도 이제 사람 채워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죠? 씨앗 이제 여기서 가져가세요. 여기서 가져가지 말고 제발. 그거를 못 정해준다는 점도 조금. 어 뭐야 얘, 갑자기 왜 이렇게 사라졌냐 여기 식량? <gasps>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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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무슨 시츄에이션입니까 이게 지금? 응? 뭐야 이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갑자기 사라졌어 갑자기. 이거 뭐야 이거? 야, 아 잠깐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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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끊어 끊어 이거. 교류를 끊어라. <laughs> 그만해. 너희 그만 나누지 마. <laughs> 공유하지 마 식량. 교류를 끊어. 그만해. 야 이.